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. 오늘도 저는 어김없이 예, 산행, 예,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. 어, 즐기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어, 약 한 칠 년 전에 어, 목련 나무를 심었거든요. 이를테면 목련꽃을 심었습니다. 칠 년여가 지나다 보니까 목련나무가 어, 크고 또 어, 아주 음, 멋들어지게 예, 목련꽃도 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꽃을 보면서 야, 목련화에 대한 음, 평소에 부르고 싶었던 노래를 한번 음, 음미해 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말이죠, 그 목련화에 대한 그 가사가, 가곡에 대한 가사가 참 기막힌 겁니다. 이를테면 제 마음을 홀딱 뺏어간 겁니다. 그래서 그날부터 목련화에 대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목련화 가곡 노래 누구가 생각나죠? 엄정행 선생 아주 멋들어지게 부르시죠? 어쨌든 그 양반 아, 노래를 듣고 야, 나도 한번 불러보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용기가 안 났습니다. 엄두가 못 났던 거죠. 그런데 그 제가 심은 목련꽃을 보고 목련꽃을 보고 야, 나도 한번 불러보자 라고 하는 용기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오늘이 오월 십팔 일이네요. 사월 중순부터 부르기 시작했으니까 약 한 한 달 정도 부른 것 같아요. 한 달 부른 노래 뭐 잘 부르겠습니까? 그렇지만은 제가 여러분들께 못 부르는 노래라도 어, 노래 선물을 한번 음, 드려야겠다 라고 용기가 나서 오늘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. 요 나무는 말이죠, 어, 굴참나무라고 그래요. 굴참나무. 지 산행길 옆에 늘 어, 매일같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굴참나무 옆에서 목련화에 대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이곳 순결한 그대 모습 봄의 온 하인과 같고 추운 겨울 해치고 봄길잡이 목련화는 새 시대의 선구자요 배달의 어리로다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그대처럼 순결하고 그대처럼 강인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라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그대처럼 우아하고 그대처럼 향기롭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가비게 살아가리. 오 내 사랑 목련화야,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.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가비게 살아가리라.
아.